노래 잘하는 비법 이제 책으로
책으로 이호섭 이채운의 가요 가창학.
책으로 한번 만나보세요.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
가요 가창학.
이제 책으로 만나보시죠.
노래 창법의 모든 것을 담았습니다. 이호섭 이채운의 가요 가창학. 도서출판 지식공감.
서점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악보 사 다시 사십칠 춤추는 당신 이자연의 노래를 가지고 네, anticipation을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목말라 할 땐 그 어디에 있다 이제 나타났나요? 이렇게 하는 기법인데요. 자, 이것은 어, syncopation과 달리 소절과 소절 사이에서 네, 일어나는 선행음, 네, 이것을 당겨주는 느낌을 가진 것이 네, anticipation입니다. Syncopation은 소절 안에서 음과 음 사이를 당겨주는 것을 말하고요. 네, 이렇게 함으로써 네, 스피드감도 붙으면서 네, 첫 박의 강력한 액센트와 퉁 치는 어택 느낌을 네, 가미해서 강조법으로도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가요계에서는 네, 관습상 이제 anticipation이랑 네, syncopation을 당겨진다는 의미가 같기 때문에 어, 편의상 합쳐서 부르고 있습니다. 즉 그래서 요즘 부르는 syncopation이라고 하면은 anticipation이랑 그 다음에 syncopation을 어, 모두 합쳐서 부르는 것이고, 어, 이 syncopation의 같은 anticipation과 syncopation 같은 경우는 음이 같을 때만 이어서 붙일 수 있기 때문에 붙임줄 악보에서 표기하면은 붙임줄로 네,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